따뜻한 한 끼에 마음을 담아 전합니다. 셰프의 선물 예순아홉 번째 이야기, 걱정 말아요 그대. 가장 가까운 관계지만 때론 부모와 자식 간의 대화가 가장 어려울 때가 있죠. 그래서 가끔은 가족에게 마음의 빚을 지게 된 채 살아가기도 한답니다. 계세요? 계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예.
<laughs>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최인선이라고 합니다.
예.
어, 근데 사연을 어떻게 신청하셨어요?
예. 아, 저희 이제 귀농한 지 이제 한 십 년 가까이 되는데요. 예. 뭐 아직까지 이제 제 귀농한 것 때문에 부모님이 저한테 좀 미안한 감정이 있으셔서 이참에 그걸 좀 뭐 해소해드리고자 이렇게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오. 아, 그래요?
예. 아버지, 어머니, 셰프님 오셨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유, 어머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장갑을 끼고 있는데.
아유, 괜찮습니다.
아유, 괜찮습니까?
네. 아유, 부모님 맛있는 거 해드리려고 요리 가방 가져왔어요.
아이고, 이제 우리 효자 노릇 하려고 신청했는가 봐.
<laughs> 아, 네.
<laughs>
효자를 두셨네요. 뭘 지금 수확하시는 거예요?
구아바입니다.
구아바.
이 구아바는
네.
음.
과일도 먹고 잎도 약으로 쓰고 버릴 게 없는 아주 귀한 나무입니다.
아.
우리나라에 이 나무를 가져와서 저희들이 직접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구아바요?
아, 이거 오묘하네.
네, 우리 땅에 맞게 토착화시킨 구아버의 맛은 어떨까요?
아이, 맛있다.
음!
자, 눈이 또 커졌네요.
귤, 탱자, 네, 뭐 그런 게 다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바나나, 망고, 예, 예.
그런 맛이에요?
여러 맛이 나는.
네, 오묘하더라고요. 자, 십일월쯤이면 수확이 끝난다는 구아버. 지금은 내년 농사를 위해 한창 가지치기를 할 시기입니다.
아이고, 이러면 안 되는데 누가 이리 또 잘라놨나? 우리 저 아빠가 그랬나? 우리 아들이 그랬나?
무엇이라?
나무를 이리 잘라 제끼냐고.
이 그러면 이제 표를 붙여놓았다. 네 나무가 잘 잘랐는지 내가 잘 잘랐는지.
아, 아이고, 나무 이리 자르면 안 돼.
실컷 해놓으면 와서 또 새로 푼데 이제. 어?
니 그대로 쪼대로 해보라 그러면 내가 가뿐다 그러면 니 혼자 해라.
아이고, 웃기네 진짜.
두 분 재밌게 일하시네요.
영감탱이네 진짜. 무슨 말로 그래 하노? <laughs> 참네, 웃기 죽겠다.
좀 말을 이쁘게 좀 해봐라.
아이고 참네.
아유, 아드님 가운데서 힘드시겠어요 아주.
예. <laughs> 저도 다 내려놨습니다.
누구 편들 수도 없고.
<laughs> 두 분 알아서 잘 저기 이야기하셔가지고 결론 내시면 거기 따라가면 됩니다.
네.
현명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티격태격 함께 일해온 지 약 십사 년. 이젠 가지를 치는 일도 잎을 따는 일도 척척입니다.
구아바 잎까지 이렇게 해서 먹는 줄 몰랐어요.
그래, 예. <coughs> 과일보다도 잎이 더 비쌉니다, 이게.
잎이요?
예?
음.
예.
예, 야는 약으로 먹습니다, 약으로.
아.
비염 뭐 이런데, 아토피, 당뇨 이런데 먹기 때문에.
오.
네, 약용 성분이 있다는 귀한 잎. 그런데요, 잎을 떼는 아들의 손길이 어째 느긋하지요?
아이고, 이 양반아.
그래 언제
언제 그 다 닦이고 그래 천천히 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귀농을 안 하려고
발굽을 썼어?
노력을 했는데.
우리 아드님은 그러면 귀농하시기 전에는 뭐 하셨어요?
저 부산에서 대기업 다니다 왔습니다.
대기업이요?
예. 아버님이 뭐 같이 와서 했으면 어떻겠나 싶 이야기하셔가지고 그래서 뭐 고민하다가 들어오게 됐습니다.
네.
거의 뭐 일 년 가까이는 월급도 제대로 못 받고, 예, 이제 계속 투자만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돈은 짜치고 뭐 이렇게 해서 좀 많이 힘들었어요, 처음에.
음.
쉽게 하면 볼낯이 없었어요. 아버지로서. 그 들어오라 해놓고 좀 수입이 없으니까 아들 보기 민망해가지고 좀 하여튼 좀 피해 다녔어요. 얼굴 보기가 좀 민망하고 해서. 예. 육체적인 거는 내가 감내하면 되지만은 심리적인 부분은, 마음이 아픈 부분은 진짜 힘들었어요.
부모님 마음이죠.
네, 자라면서도 한번 속썩인 적이 없었다는 아들 태훈 씨. 아버지는 귀농이란 새로운 삶을 이들과 아들과 일구고 싶은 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고요. 가족 모두가 힘을 합쳐 고난을 이겨내야 했는데요. 그렇게 십 년의 세월이 흐른 지금 이제 가족은 행복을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잎수확 후에 세척에 한참인 부자죠. 보기만 해도 손이 엄청 시린데요.
이게 항상 겨울에 이걸 채취를 하니까 네. 추운 데서 막 이렇게 불불 떼면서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작년부터 이제 기계 넣어가지고 옛날보다 좀 수월해졌어요.
아.
우리 나올 때까지 계속
아, 이런 게 있어요?
오, 신기하네요.
네, 이렇게 부자가 한겨울의 추위를 이기며 세척한 구아바 잎은요, 사십팔 시간 동안 저온 건조해 차로 완성한답니다.
구아바 잎차가 있어요?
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사각사각 거리네요. 이야, 오. 차 향이 진짜 나네요, 이제.
음.
깜짝 놀라겠죠. 음,
네, 묵은 잎만 사용한다는 구아버 잎차. 따뜻한 물에 우려내니 연한 커피색을 띠는데요.
빛깔도 오묘하네요.
고운 빛깔의 차 한 잔으로요, 잠시 휴식을 즐겼습니다. 구수하고요. 입안을 개운하게 해주네요.
개운합니다.
어.
하루 종일 피로가 확 풀리네.
아드님이 있어가지고 많이 든든하시겠어요, 그죠?
두 말해서 뭐합니까?
네.
이 아들 옆에서 받쳐주면 이거같이 행복한 일도 없고 든든한 일이 없죠.
예.
월급 좀 제대로 좀 나오세요.
예, 제가 알아서 잘 챙겨가고 있습니다.
지가 알아서 다 가갑니다 요새는.
예.
아버지 또 욕보는 우리 어머니한테 먼저 한 잔 드리고.
아이고.
어릴, 어릴 때는 진짜 거의
네, 어머님이 눈물이 좀 많으셨어요.
어머니 입장에서는 많이 안쓰러웠어요.
그리고 또 감사했어. 너무 고마워서 아들이 옆에 있다는 게.
지난 건 지난 거고 이제 앞으로 더 잘 될 일만 남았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 열심히 또 잘 해보시고.
그,
아, 고사세요.
그래, 고맙다 아들아. <laughs> 고마워요.
네, 고마움과 미안함으로 아들에게 선뜻 내뱉지 못했던 말들을 이제야 조심스럽게 나눠봅니다.
며느라, 내 왔다.
다녀오셨어요.
아, 맛있는 거 해놨나?
그래. 맛있는 거 해놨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인선이라고 합니다.
네.
시부모님 같이 모시고 사는 거네요.
네, 뭐 모시고 산다고 표현하기 조금 그렇지만 예, 같이 사는 거죠. 저희가 얹혀 있습니다.
아, 아니, 같이 만드시더니 뚝딱 차리셨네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식이 좋네요. 와.
며느리 밥차는데 욕받네.
아니, 어머님이 다 하셨는데요. 맛있게 드세요. 예.
도와줬어. 고맙다 아들 며느리.
항상 난 옆에 있는데 안 고맙나?
어, 고맙다.
뭐 드시고 싶은 거 없으세요? 네, 제가 맛있게 해드릴게요.
저는 소고기 좋아합니다.
소고기. 아, 아버님은요?
부창부수라고 마누라 소고기 좋아하니까 따라서 소고기 좋아해요. <laughs> 한 번씩 이 칼질하러 가서 사는데 못 데려가니까 내가 좀 미안하지.
네네네. 멀고, 그죠?
멀고.
음. 제가 또 스테이크 전문입니다.
와이고.
맛있는 스테이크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모두가 육식주의자라는 가족들을 위해 오늘도 길을 한번 떠나봅니다.
한우 농장으로 가셨네요.
네, 맞습니다. 오. 어, 정말 건강하지요?
예, 엄청 건강하게 보이는데.
예, 우리는 일반 배합사료를 먹이는 게 아니고 옛날식으로 여물을 다 삶아가지고 먹이는 소입니다.
네네네. 와, 아버님 이게 무슨 기운이 나고 있어요?
아, 지금 현대식 그 여물 포트라고 여기서 지금 사료가 익고 있습니다.
네.
안에 어, 내용물이 배지, 비지, 깨무, 이강, 맥강, 단백질 등등 한 열 가지 됩니다.
네. 네, 익힌 여물을 먹이는 화식 한우를 키우는 농장. 이렇게 스팀으로 약 세 시간 동안요, 정성스럽게 사료를 쪄서 익혀준답니다. 궁금하다. 우와!
구수한 냄새가 났습니다.
오! 야, 이거. 아, 이거를 또 먹고 자라면 굉장히 건강해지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소화 건강하지요.
와,
고기 맛도 틀리고.
네, 이렇게 여물을 익혀 먹이면요, 소화 흡수율이 좋아져서 고기의 식감도 좋아지고요, 잡내도 정말 덜 나납니다. 자, 녀석 참 맛있게도 먹죠?
여기 뭐 다 자동으로 돼 있어서 제가 좀 할 일이 없는데요?
네. 행복해 보이네요.
아, 할 일 많습니다.
예?
소화 먹고 나면 소화 잘 돼가지고 금방 똥 치워야 됩니다.
네.
<laughs> 먹고 바로.
<laughs>
<laughs>
아이고, 아이고.
네, 그래서 치웠습니다. 그런데요, 이 삽질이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마스크 안 쓰신 거 보면 냄새가 별로 안 나나 봐요.
음.
네, 좋은 먹이를 먹고 자라서요. 아이고, 겨울이라서.
아이고.
<laughs>
아, 이거 똥 밟으면 운 좋다고 하던데.
온몸으로 밟았습니다.
네.
네, 넘어져도 굴하지 않고 다시 작업을 이어갔는데요.
아, 정말 많네요.
<laughs>
네, 변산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땀 좀 닦아주세요.
네, 네.
아.
어, 뭐, 아, 머리 땀이 났어요. 아, 예. 오늘 수고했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셰프님, 오늘 일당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 주시는 거예요?
이야.
예, 숯불 하나입니다, 숯불.
어.
아, 저 마블링 좀 보세요.
툭불이요? 감사합니다.
와.
예술이죠?
싱싱한 화식 한우 가지고 갑니다! <laughs>
네, 싱싱한 한우로 이제 셰프의 선물을 준비해 볼까요? 자, 첫 번째 셰프의 선물은요, 화식 한우 구아버 스테이크입니다.
자, 올리브 오일을 소금, 후추, 허브가루도 미리 이렇게 밑간을 해줘서 약 한 1시간 정도 상온에다 놔주시면요, 온도가 떨어지거든요.
자, 먼저 꽃등심에 올리브유, 소금, 후추를 뿌려 밑간을 해주는데요.
그때 구워주시는 것이 가장 맛있는 스테이크가 됩니다.
자, 통으로 한번 구워봤습니다. 자, 그 다음 팬에 꽃등심의 겉면을 바싹 구워준 후에요, 약불로 취향에 따라 익혀 준비를 해두면 됩니다.
어.
자, 다음 구아버를 갈아 체에 걸러낸 후 버터와 밀가루를 볶아낸 팬에 구아버즙과 식초를 넣어 소스를 만들어줍니다.
음.
자, 그 다음 스테이크를 먹기 좋게 썰어내 접시에 구아버 소스와 함께 곁들이면
이야.
어.
네, 가족의 구아버와 셰프의 한우가 만났습니다. 부모님의 특별한 주문 요리, 화식 한우 구아버 스테이크입니다. 예술이었습니다.
고급 식당 같네요.
네, 자, 두 번째 셰프의 선물은요, 한우 볶음 가락국수입니다. 자, 먼저 고기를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 밑간을 해줘 맛있게 구워줍니다. 자, 그 다음 다진 마늘 볶고요, 간장 케첩을 넣어 소스를 만들면 완성인데요.
케첩을 사용하게 되면 매콤 달콤한 맛을 내주기 때문에 많은 양념들이 필요가 없어요.
네, 이제 채소와 삶은 가락국수를 볶다가요. 준비된 소스와 구운 소고기를 넣고 다시 조리듯 볶아주면요. 달콤 새콤 짭짤한 소스가 국수에 흠뻑 배어 너도나도 입맛이 살아나는 중독적인 맛의 한우 볶음 가락국수입니다. 네, 여기에 서비스 생육회까지 준비해봤는데요.
육회까지? 이야.
아유, 오래 기다리셨죠?
메인 요리 같죠?
아이고, 오늘 뭐 누구 생일이가? 아이고,
네, 칼질 좀 하시겠는데요.
음.
이야, 신기한 걸 많이 차려놨네.
생일이야.
맛있겠습니다.
맛있겠네.
아이고, 오늘 셰프님 욕 보셨나?
마블링이 환상적이었습니다. 아주.
오, 이 우리 아들 덕분에 내가 진짜 호강하네. 아들 고마워.
저도 부모님 덕분에 이제 호강하네.
아이고, 이, 아이고, 먹어보자 우리.
아이고,
이거 소스, 구아바 소스예요.
음,
아, 그래요?
정성 들여서 키우신 소스를 제가
아, 이 감사합니다.
음,
상콤하게 해가지고.
케이비에스 저기 뭐 방송국에 고맙다 진짜. 이런 프로를 해갖고 이 맛종으로 줘가지고 아우.
그 방송국도 방송국이지만은.
응? 그만 한번
아이고, 이 고마워라.
어머.
아들 요즘이 더 맛있네.
셰프님 너무
아이고, 네, 아이고.
엄마도 한번 안아주지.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니 너무 좋아하시네요.
네, 가족이란 이름으로 서로에게 하지 못했던 말. 맛있는 음식과 함께 미안한 마음은 훌훌 털어버리고요. 새해 웃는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